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소울 디젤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소울 1.6 디젤 럭셔리 2012년시 2012년 3월 경유 오토 흰색에 14만 7천 킬로입니다. 이 차량은 뒤쪽에 큰 사고는 아니고요. 조그만 사고는 있습니다. 유사고 차량이지만 워낙 뭐랄까 실용적이고요. 연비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옵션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가성비 쪽으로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안내 올리겠습니다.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안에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고요. 디젤 모델의 연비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박스카 스타일로 개성 있는 외관과 동급 차량 비교 시 안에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주행의 안정감, 고속주행에도 안정감이 좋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엔진룸, 자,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키로수 14만 7천 킬로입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시트 상태 나와 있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크루즈 기능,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경유 차량이라 연비도 좋고요. 안에 실내 공간이 넓어서 가성비적으로나 실용적으로도 좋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 100% 실명 판매와 성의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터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소울 1.6 디젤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 14만 7,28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트렁크 교환이 있고요. 리어 패널 백판 내에 판금 도색은 있지만 교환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사고에는 해당은 되지만 운행이라든지 이런 쪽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소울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울 8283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소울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